와, 진짜 고구마 맛이에요.
춘식이가 짠 하고 있는
음료수도 싸줘. 에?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왜 이렇게 많아?
안녕하세요. 영업왕 김미소, 오늘의 미소지기 신촌 아트레온 사이트 김가연입니다. 내일 이 친구를 제 친구한테 영업해야 된단 말이죠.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열어보면서 이 굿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바로 배지입니다.
팝콘에 둘러싸여 있는 춘식이, 영화 보고 있는 춘식이, 커튼 뒤에 숨어있는 춘식이까지.
너무 귀엽다. 짜잔! 춘식이 삼 종 세트입니다. 팝콘 먹으면서 누워있는 애기들이 너무 귀여워요. 짜잔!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진짜 고구마 맛이에요. 목 넘김이 엄청 부드러워요. 춘식이 고구마 팝콘입니다. 먹어보도록 할게요. 고구마 맛도 나면서 초코 맛도 나고 이 라떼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키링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 종이나 되는데 이 중에서 하나를 랜덤으로 드린다고 해요.
춘식이가 짠 하고 있는 짠! 커튼 뒤에서 나오는 춘식이에요. 선물 상자에서 나온 춘식이요.
나 오늘 브이로그 찍어야 돼.
팝콘 먹으러 가자.
오늘 팝콘은 제가 쏘겠습니다. 오랜만에 집 밖으로 나온 기념으로.
덜덜덜.
고르세요.
나 그러면 춘식이 먹어도 돼?
아, 근데 이번에 나온 굿즈 진짜 귀엽더라.
큰 거 먹을 거야, 작은 거 먹을 거야? 가연이가 저를 위해 춘식이 팝콘을 사주고 있어요. 뭐야 이거? 왜 이렇게 많아? 너?
키링, 나 뽑은 거.
귀여워. 이거 나 줘. 너 춘, 춘미녀야?
춘, 춘식이의 미친 여자냐고?
춘미녀? 춘, 너 춘미, 너 춘미새냐? 음료수도 싸줘?
어, 귀엽지?
사줘.
뭐라고?
사줘.
<laughs> 사달라고?
어, 나 이거 사고 싶어.
아, 사고 싶다고?
어.
저는 이렇게 팝콘을 샀고요. 소연이한테 고구마 배지를 같이 가져가면서 한번 반응을 보겠습니다. 소연아, 팝콘 샀는데 고구마 줬어.
에? 뭐야 이거? 준 거야?
어.
씨지브이랑 춘식이? 에? 헐, 귀여워. 영화관 춘식인데? 나 이거 나 줘, 나 줘. <laughs> 뭐야?
<laughs> 미션 성공!
미션. <laughs> 지금 너무 마음이 풍요로워졌어요.
<laughs> 소감이 어때요? 이제 집 밖으로 춘식이랑 자주 나올 거예요?
아니요?
CGV 최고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 씨지브이 최고.
저희는 이렇게 춘식이 애들이랑 함께 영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저 굿즈를 저한테 안 주고 본인이 꽉 쥐고 있거든요.
당연히 다 저의.
행복하세요?
네.
<laughs>